XRP 다시 법정으로, 토레스 판사의 운명적인 결정. 여러분, XRP와 SEC의 끝나지 않은 싸움 다시 점화될 조짐입니다. 리플과 SEC 간의 기나긴 법정 공방 기억하시죠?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내린 일부 승소 판결 이후 SEC가 일부에 대해 항소 의지를 밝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토레스 판사가 기관 투자자에 대한 XRP 판매는 증권 판매에 해당한다고 판결한 부분입니다. 즉, 기관 투자자에게 XRP를 판매한 행위는 증권법 위반이라는 것이죠. 반면 일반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거래소에서의 XRP 판매는 증권법 위반이 아니라고 판결했습니다. SEC는 바로 이 일반 투자자 대상 판매에 대한 항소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법정 공방은 RWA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RWA는 부동산, 예술품, 주식 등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 기반 토큰, 즉 토큰 증권 형태로 발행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암호화폐에 대한 명확한 규제가 정립되지 않은 상황은 RWA 토큰 시장이 불확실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토레스 판사의 중요한 결정과 SEC의 끈질긴 항소 시도, 앞으로 XRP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토큰 증권 뉴스 플립이었습니다.